스페인 여정은 한마디로 인생이 순례구나 하는 것을 들려주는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평생 정지된 삶을 사는 붙박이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끊임없이 움직이고 순간순간 선택하고 나날이 변화하며 자의든 타의든 동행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돌아올 목적지가 있으면 그의 인생은 순례지만 분명한 목적지가 없으면 그 인생은 방황일 뿐이라는 것을요. 안녕하세요. 십자가 목사 송병구입니다. 요즘 스페인 여행을 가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죠? 스페인 하면 무엇보다도 산티아고 순례길을 떠올릴 것입니다. 스페인 북부 산티아고 순례는 엘 까미노 데 산티아고라고 불리는데요. 많은 분들이 선망하시죠. 산티아고는 예수님의 제자 성 야고보를 말하는데요. 사도 야고보의 묘지가 있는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까지 걷는 순례길을 뜻합니다. 약 팔백 킬로미터이죠. 산티아고 순례의 상징은 조개 껍데기와 지팡이입니다. 조개 껍데기 십자가로 유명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야고보 사도의 관을 뒤덮었던 조개를 순례자의 상징으로 삼은 것입니다. 십자가 안에 새겨진 조개는 순례 혹은 세례를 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산티아고를 다녀온 후 순례기를 남겼습니다. 제게 인상적인 것은 독일 코미디언 하페 케르켈링의 그 길에서 나를 만나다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성찰하기 위해 팔백 킬로미터 산티아고 순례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종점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조자는 우리를 공중으로 던진다. 마치 부모가 자기 아이를 공중에 던졌다 받았다 하는 놀이와 같다. 그리고 결국에는 놀랍게도 우리를 다시 붙잡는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를 던지는 사람을 믿어라. 그는 너를 사랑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다시 붙잡아 줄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한때 신앙의 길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잊고 산 것이죠. 그러나 순례를 작정하고 길을 나선 후 그 길의 종점에서 피조물로서의 자신을 고백한 것입니다. 산티아고 순례를 통해서 마침내 자신의 믿음을 회복했다고 고백합니다. 스페인 북부가 산티아고 순례로 유명하다면 스페인 남부는 안달루시아 지역으로 주목을 받습니다. 안달루시아 지역은 약 칠백 년 동안 이슬람 왕조가 지배했던 곳입니다. 유명한 도시로 세비야, 코르도바, 그라나다 같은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 전체에 이슬람 특유의 건축물과 장식이 많이 있습니다. 이슬람 세력은 천사백구십 년경 페르난도 왕과 이세벨 여왕에 의해 완전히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교 문화가 이전처럼 다시 왕성해졌습니다. 대표적인 도시인 세비야는 이슬람 건축물과 세비야 대성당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달루시아 지역은 십자가 문양에 아랍 문명이 새겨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안달루시아 십자가는 아랍풍의 무늬가 돋보이는데요. 이슬람 문화는 우상숭배의 여지가 있을 만한 문양은 쓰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식물의 줄기, 잎을 도안화한 장식을 기하학적으로 배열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혹은 붉고 푸른빛의 꽃무늬도 쓰입니다. 이슬람의 독특한 문양을 아라베스크라 하는데 르네상스 이후에는 유럽에서도 크게 유행했습니다. 안달루시아 지방에서 아랍식 무늬가 새겨진 십자가를 찾는 일은 흥미롭습니다. 스페인 십자가가 십자 고상을 고집하지 않고 다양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슬람의 독특한 장식 미술로 다양하게 제작한 안달루시아 십자가를 한 군데 모아두었습니다. 감상해 보시죠.
그중 이중 십자가가 있습니다. 안달루시아 십자가는 그리스도교 전통적인 주교 십자가에도 예외가 없이 적용되었는데요. 주교 십자가 혹은 이중 십자가는 가로대가 두 개인 것이 특징입니다. 역시 이슬람의 문양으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아랍식 스타일이 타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안달루시아 십자가 역시 아랍 특유의 타일 형태로도 제작합니다. 이슬람의 대표 양식인 타일로 만든 십자가는 푸른색, 붉은색 등 원색과 흰색이 잘 조화되어 있어 아주 아름답습니다. 제가 알함브라 궁전 앞에서 구한 십자가입니다. 이베리아 반도에 정착했던 무어인들은 그라나다에 궁전을 지었는데 이것이 그 유명한 알함브라 궁전입니다. 그곳에서 구한 십자가는 마치 예수님을 임금님처럼 황금빛 왕관으로 씌워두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이 당당하죠. 스페인 바르셀로나에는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성가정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설계자는 스페인을 대표하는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입니다. 고딕 성당의 전통을 계승하면서 건축가의 독창성이 돋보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착공해서 가우디가 사망한 백 주년인 이천이십육 년을 완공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파밀리아 대성당 기념품점에서 종탑 십자가를 구했습니다. 안토니오 가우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직선은 인간이 만든 선이고 곡선은 하나님이 만든 선이다. 따라서 성가정교회의 외벽선은 거의 모두가 곡선 형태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종탑의 높이가 백칠십이 점 오 미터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교회 건축물이죠. 그런데 바르셀로나의 몬주익 언덕에는 못 미칩니다. 몬주익 언덕의 높이는 백칠십삼 미터인데 일부러 오십 센티미터 낮게 건축했다고 합니다. 가우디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것을 넘봐서는 안 된다. 참 겸손한 건축가의 태도죠.
그리스도인에게 순례란 무엇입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는 제자의 길이다. 제자의 길은 때론 낯설고 종종 위험하기도 합니다. 순례자가 된다는 것은 낯선 경계로 여행하며 때로는 불편을 겪을 수 있는 위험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산티아고 순례를 하는 사람들은 도중에 페로 십자가를 만납니다. 커다란 철 십자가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쌓아둔 돌들로 언덕을 이룬 풍경입니다. 이것을 페로의 크루즈 혹은 크루즈 데 페로라고 하는데요. 순례자들은 이곳에서 나를 억누르는 고민, 고뇌와 함께 돌을 내버립니다. 스페인 여정은 한마디로 인생이 순례구나 하는 것을 들려주는 듯합니다. 그렇습니다. 평생 정지된 삶을 사는 붙박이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끊임없이 움직이고 순간순간 선택하고 나날이 변화하며 자의든 타의든 동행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돌아올 목적지가 있으면 그의 인생은 순례지만 분명한 목적지가 없으면 그 인생은 방황일 뿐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의 순례를 축복합니다.